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업비트에서 22% 급등 나와주고 있는 너보스 코인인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있다. 최근 한 달 전에 너보스 코인에서 다시 한번 암호화폐 탈취 정황이 나온 만큼 지금 너보스의 상승 여력 아직 시장에 반영이 되지 않은 이런 위기감들을 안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너보스는 계속해서 오르다가 단 한 번의 캔들로 무너뜨릴 확률이 높아요. 여기에 더불어서 너보스 재단은 지금 빠르게 시장이 좋을 때 lockup 일정을 발표하면서 본인들의 지금 투자금을 일부 회수하기 위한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한 재단의 발표까지 나와준 만큼 너보스는 지금부터 상승 흐름 나오고 있지만 악재를 하나 숨기고 있는 만큼 재단에 발표한 lockup 일정까지만 정확하게 수익을 내시고 여러분들은 빠져나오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보스의 지금 매수와 매도의 타점 전달 드릴 거고요. 지금 너보스 나는 22% 급등 나왔는데 아직 이런 종목을 한 번도 못 잡아보셨다, 이런 불장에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게 있다. 최근 암호화폐 3법이 통과가 되고 트럼프 서명이 완료되면서 가상자산 시장에 대불장이 왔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뉴욕 증시 말 그대로 월가에선 역대급 매집량을 늘려주면서 스테이블 코인 태풍이 늘어나고 있다. 월가에서 매집을 해주고 있다라는 뜻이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 다시 한번 지금은 코인 시장이 미국의 정책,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따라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가 최근에 발언한 걸 보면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를 우선적으로 사용하겠다. 이 말은 미국 코인들 가장 먼저 매집과 상용화를 시키겠다. 왜? 바로 가상자산 시장을 미국 기업들이 선점하기 위해 미국 코인 기업들이 매수 만들어준 종목들을 먼저 상용화하겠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월가에서는 발빠르게 이런 미국 코인들을 발빠르게 은행권에서도 매집해주고 있고요. 월가의 거인 블랙록은 이미 계속해서 쓸어담고 월가의 황제 또한 정책이 바뀌면서 비트코인을 허용해주고 있다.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미국의 정책에 따라 월가에서는 역대급 미국 코인들의 매집량을 증가시켜주고 있는데 바로 1tier였던 헤데라, 리플, 에이다, 스텔라루멘 가장 먼저 주가 매집량 하면서 1차 파동 나왔잖아요. 지금 퍼지펭귄, 너버스, 사하라에 다 미국 코인으로 지금 급등이 나오는 종목은 이렇게 월가에서 매집해주고 있는 미국 코인들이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었던 너보스 재단의 lockup 일정과 월가의 매집 코인, 바로 이 코인들의 리스트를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빠르게 저희 영상 보시면서 돈 벌 종목들 받아가셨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너보스 코인은 이렇게 상장 가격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무조건 매도 처리돼야 되는데 바닥권에서 큰 흐름 없이 급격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해킹 사태에도 이 이야기가 빠르게 퍼지기 전에 물량을 어때요?
차익 실현을 빠르게 만들기 위해 재단에서는 지금 강력한 물량으로 단기 이평선, 중기 이평선, 그리고 200일선까지 돌파시키는 이격도가 수렴하게 만드는 캔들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거래량을 태웠다 줄였다 태웠다 줄였다. 자, 간단하게 보시면 어때요? 거래량을 올렸다가 줄였다가 올렸다가, 이게 바로 이격도를 줄이는 방법으로 이격이 줄여지면 어떻게 돼요? 바로 힘이 한 곳에서 모여지기 때문에 상승이든 하락이든 어떤 방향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불어서 계속해서 지금 이 종목의 타점, 제가 매수해주는 종목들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너버스의 타점은 7월 8일 날 첫 번째 상승폭 세력봉이 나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추천드리고 있잖아요. 이미 너버스 재단엔 정보가 입수됐고 lockup 정보가, 그리고 세력봉의 매집량이 들어오면서 우리는 매수 급소다라고 불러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상승 파동에 조금 빠르게 수익 내보시라고 제가 세력봉과 같이 이렇게 010-2117-9199 번호로 너버스 코인에 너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너버스의 타점과 다시 한번 미국 코인 매집, 월가에서 매집해주고 있는 리스트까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아직 너버스의 타점, 그리고 나는 매도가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아직 이렇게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돈 복사가 되고 있는데 나만 아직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지금 미국 코인들 위주로 계속해서 순환매 펌핑이 나오고 있으니까 모두 다 받아가셔서 지금은 무조건 돈을 버셔야 될 장이에요. 자, 다시 한번 지금부터 궁금해하시는 게 목표가인데 저는 말씀드리잖아요. lockup 일정에 맞춰서 15원까지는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지금 시장에서는 이렇게 분위기가 좋을 때 지금 미국 코인들은 빠르게 재단의 lockup 일정이라는 걸 발표해주기 시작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lockup 일정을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되면 그 기간까지 강한 상승을 만들어요. 그 이유가 뭐다? 이 lockup 물량이 말 그대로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한 고가에서 본인들의 배당금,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 주가를 올린다라는 거죠. 거기에 시장 영향까지 받으면 어때요? 본인들의 투자금 회수 물량이 정말 높기 때문에 최대한 주가를 높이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lockup 일정은 양날의 검이다. 이렇게 일정을 알고 계시면 돈이 되지만 나는 일정을 모른다라고 하신 분들은 돈이 돼요. 자, 이렇게 시총이 큰 종목도 lockup 일정을 앞두고는 지금 긴장을 하기 시작해요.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재단의 lockup 일정에 따른 목표가 기간이 정확하게 하셔야 물량이 풀리고 나면 주가가 강력하게 하락해요. 기존에 탄탄하게 매집량을 늘려줬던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이 빠지기 때문에 단 한 방의 캔들로 주가가 무너지기 때문에 저는 양날의 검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직 이런 lockup 일정을 몰라서 항상 손해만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lockup 일정을 구독자님들에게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전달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정보, lockup 일정 같은 정보를 어디서 보는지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제가 없어도 스스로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 돈을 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저 영상 상단의 번호로 010-2117-9199 번호로 너보스에 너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전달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매일매일 돈 복사 중이라 개인 투자자만 손해를 보고 있어요. 지금은 팔 때가 아니라 살 때다라는 겁니다. 기업, 펀드, 정부까지 상당히 많은 메이저급들이 매집을 해주고 있는 만큼 지금 미국 정부가 매집을 해주고 월가에서도 매집을 해주기 시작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상승 파동은 역대급이다. 2024년도 말 1차 불장이 왔을 때 다시 한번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죠. 놓치신 분들은 지금 2차 불장은 트럼프와 미국의 매집량까지 증가시켜주면서 역대급 상승 흐름 나와주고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 타점에 정확히 돈을 벌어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저점 매집형 형태, 지금 월가에서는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는 만큼 아직 상승 여력 강하게 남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국 월가에서 매집해주고 있는 포트폴리오 리스트를 어렵게 입수해왔다. 이번 7월, 8월 모든 내용, 종목, 날짜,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보유 물량, 그리고 며칠 동안 들고 있어야 되는지 모두 다 가지고 왔으니까 이번 기회만큼은 절대 놓치지 마셔라. 미국 한마디에 시장이 움직여주고 있는 만큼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저 영상 상단에 010-2117-9199 번호로 지금 너보스에 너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1분 안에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모두 다 받아가셔서 돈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